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쌤입니다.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데이터베이스론 핵심 기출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21번이다. 즉시 갱신 전략이다. 즉시 갱신이다. 즉시 갱신. 즉시 갱신이 뭐다? Redo undo 다 됐고 우리가 여기서 하나 더 봐야 뭐야? 즉시 갱신 말고 뭐다? 우리가 뭘 볼 수 있어요? 지연갱신이라는 게 있어요. 지연갱신. 자, 지연갱신은 뭐예요? Only redo만 한다. Redo. 요 사실 좀 참고하시고 옳지 않은 것을 구하라. 옳지 않은 거 체크. <clears throat> 1번. T1은 복구 작업을 수행할 필요 없다. T1, T1, T1 봅시다. T1. T1, T1 스타트 했고, 자, T1 스타트 했고, T1 commit 됐고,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봐요, 지금. 우리가 봐야 할 거는 시스템 장애가 어디서 발생했다? 요 제일 뒤에서 발생했다 이 말이지. 그러면은 T1은 여기서 commit 됐잖아. 그러니까 뭐요? 복구 작업을 수행할 필요 없다. 이거 맞는 말. 맞는 말. 그다음 2번. 트랜잭션 T2는 undo를 수행하여 B값을 10으로 저장한다. 자, 그러면은 뭘 봐야 되나? T2 보자. T2 스타트 했어요. T2가 스타트하고 T2가 commit 됐니 봐. T2가 commit 안 됐잖아. T2는 어디서 끝났어? T2는 여기서 끝났잖아, 여기. 여기서 끝났네? 그럼 얘는 뭐야, 지금? 원래 값인 10으로 저장한다. 맞아요, 틀려요? 맞지? 맞아요. 이것도 맞다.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 이것도 맞는 말. 왜냐하면 봐봐. 이렇게 만약에 T2가 commit가 됐다면 10이 뭐가 돼요? Commit가 된 경우에는 50이 된 거죠. 뭔제? Commit가 된 경우, commit가 되었다면, commit가 됐다면은 이게 10에서 50이 반영이 되었을 거예요. 이거는 commit가 된 경우. 근데 commit가 안 됐으니까 지금 다시 어때요? Back에서 10으로 가는 거예요. 3번 T3는 undo를 수행하여 T3 봅시다. T3. T3는 여기서 스타트하네. T3, 뭐야, 뭐야, 뭐야. T3는 commit가 됐네요. 여기 보니까 T3 commit 됐네. Undo를 수행하여 15를 뭔 소리야 이거? 아니지. 이미 commit가 된 이후에 뭐야? Commit 된 이후에 이게 발생한 거잖아요. 그럼 뭐야? 이미 45가 저장이 된 거예요. 45가 이미 저장돼 있는 거니까 이건 틀린 말이죠. 옳지 않은 것은 답은 몇 번? 3번이 됩니다. 네, 4번. 4번 봅시다. 4번.
T5는 undo를 수행하여 20을 저장한다. T5 보세요. T5. T5는 여기서 스타트 했고 여기죠? commit 안 됐잖아. 그러니까 똑같지. 얘도 똑같지. 뭐야? 얘도 똑같이 20으로 가는 거네. 20. 20을 저장한다. 20 저장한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항상 조심해야 돼. 뭘 보셔야 되냐면 commit 기준으로 봐야 돼. Commit. Commit가 됐냐? Commit가 됐냐? 여기서 commit가 된 게 뭐예요, 지금? Commit가 된 게. 그래서 commit 된 거는 T1 이거 요거 commit 됐고 그다음 여기 얘가 commit 됐으니까 이 두 개만 딱 보고 판단합니다. 여기는 commit가 장애 발생 전에 됐으니까 뭐다? 가지는 값이 뭐 여기는 45, 여기는 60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요걸 조금 더 어렵게 된다면은 뭐 어떻게 되겠어요? 뭐 T1의 최종적인 값, T2의 최종적인 값, 뭐 T2의 최종적인 값, T3의 최종적인 값, T4, T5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그럼 T1은 60이 되겠고 T2는 얼마가 되겠어요? T2는 10, T3 같은 경우는 45, T4 같은 경우는 abort 발생해서 60, T5 같은 경우도 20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22번입니다. 자, SQL문을 다음 순서로 수행했다. 자, SQL 요거 뭐야? DML이요, DCL이요, DDL이요. DCL이에요. 지금 여기서 나온 거는 DCL이다. DCL. 왜 DCL이에요? 지금 grant가 나왔잖아. Grant. 여기 보면 grant라는 게 나왔기 때문에 권한을 부여하는 거다. 자, 뭐 문제 항상 볼 때 우리 뭐다? 선지부터 봐야 된다. 1번. 김은 아니, 선지부터 보기 전에 자 봅시다. 이거 뭐 어떻게 되냐면은 이거 봅시다. DBA라고 하는 게 이제 관리자죠. 관리자가 킴에게 권한을 부여할 수 있는 옵션을 줬네요. 킴에게 권한을 부여할 옵션을 줬어요. 그다음 또 누구에게? 이에게도 자 봅시다. 이제 색깔 다르게 해서 얘에게도 권한 부여 옵션을 줬어요. 그럼 김은 권한을 받았으니까 얘를 팍에게 권한을 주고 리는 또 누구에게 줬어요? 리는 초에게 grant 옵션을 줬어요. DBA라고 하는 게 어떻게 되냐면 김에서 이제 cascade를 했어요. 김이 가지고 있는 cascade니까 그러면 김하고 팍이 다 없어지겠고 그 다음에 권한을 이제 회수하는데 리, restrict. 근데 얘가 지금 뭐예요? 리는 초한테 권한을 이미 줬잖아. 줬기 때문에 얘는 권한 이미 준 거기 때문에 restrict 때문에 요 restrict 했으면 뭐야 결국?
권한을 다시 revoke 취소할 수 없잖아요. 자, 그런 관계입니다. 봅시다. 1번. 킴은 select 권한을 가진다. 맞아요. 맞잖아. 킴은 select 권한을 가진다. DBA가 줬으니까. 그리고 킴은 다른 놈에게 select 권한을 부여할 수도 있다. 2번. 리는 고객 테이블에 대한 검색 권한을 가진다. 너무 똑같은 말이죠. 그다음 아니요. 잠깐만요. 아, 최종적인 거죠? 최종적인 거. 아, 여기까지만 보면 그런 거죠? 아, 미안합니다. 최종적으로 보면은 자, 좀 정리를 해볼게요. 그럼 킴이라고 하는 게 있고, 킴, 그 다음에 리, 그 다음에 박, 그 다음에 초, 이렇게 있어요. 네, 있으면은, 자, 제가 잘 썼네요. 킴은 고객 테이블에 대한 select 권한을 가진다. 최종적으로 보면 뭐예요? 킴 어떻게 해요? 여기. 요 부분에 의해 때문에, 얘 때문에 킴은 어떻게 돼요? 지금 권한이 있었다가 없었죠. 없어진 거죠. 킴이 없으면 이도 없고, 팍은 뭐예요? 팍. 팍은 권한이 있죠? 있잖아. Restrict 때문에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어요. 그러면은 1번 권한을 가진다. 틀렸네. 틀렸고요. 그다음 2번 리는 고객 테이블에나 잠깐만. 아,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이게 킴하고 팍이죠. 킴하고 팍이네. 킴하고 팍이 연관된 거다. 얘는 없고 리하고 초는 이렇게 있네. 얘는 있는 거죠. 자, 리는 고객 테이블에 대한 select 권한을 가지고 있죠. 가지고 있고, 팍은 실행할 수 없죠. 실행할 수 없다. 얘는 실행할 수 있죠. 초는 실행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다. 네, 그냥 뭐 간단해요. 뭐가 간단하냐? 최종적으로 요걸 알아달라는 거죠. Cascade와 restrict를 알아라. Cascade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얘가 얘한테 권한을 부여했지만 다 잘라라. 다 쑥쑥 날라가고, restrict 같은 경우는 봐봐. 리가 초에게 권한을 부여한 경우는 권한 취소하는 것을 제한 걸어라. 제한 걸리니까 결국 얘하고 얘는 살아남는 거죠. 그렇습니다. 23번입니다. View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우리가 view는 뭐예요? 사용자 view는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사용자 요구에 맞게 가공하여 만들어 쓸 수 있다. 어, 맞아요. 맞는 말. 그 다음 맞는 말이고요. 사용자 요구에 맞아 가공할 수 있다. 맞는 말. 맞는 말. 자, 동그라미 왜 이렇게 잘 되니까? 맞는 말. 2번. 사용자별로 데이터 접근 제한의 보장성 높일 수 있어요. 접근 제한할 수 있어요. 옵션으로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자주 사용되는 질의를 view로 재사용할 수 있다. 오, 맞아요. 이것도 맞아요. 맞고 view의 기본적인 활용 용도는 select이며 view를 통한 원본 탭의 데이터 조작은 불가능하다. 아, 가능해요. 가능, 불가능한 게 아니라 가능은 한데 좀 제한적인 거죠. 가능은 한데 제한적이다. 가능하다. 가능하다. 뭐 이런 게 있다는 거 봐주시면 되고 view를 보면 어떻게 해요? View에 대해서는 뭐 우리가 create view라는 그런 명령어가 있어요. 그런 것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갑시다. 24번 NoSQL. 자, 우리가 SQL 다시 해보자. RDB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우리가 뭐예요? 어떤 특징이었죠? ACID 요거를 저번에 한번 강조를 했었죠? 근데 NoSQL에서는 뭐 어떤 거? 어떤 NoSQL 데이터베이스에서는 base 제가 한번 저번에 수업하면서 아, 공부 좀 하라고 하셨죠? 자, 여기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옳지 않은 거. 1번 NoSQL 시스템 MongoDB가 있다. MongoDB 있고요. 2번 비정형 데이터를 포함하는 빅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저장하고 해서 여기서 봐. 비정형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저장하고 처리할 수 있다. 3번 key value 문서 기반 뭐 이렇게 그래프 기반, 그러니까 비정형이죠. 어쨌든 뭐 column 기반, 그 문서 기반 이런 게 다 뭐예요? 비정형이잖아요. 이런 게 있다. 4번 CAP 이론은 concurrency, availability 뭐 이렇게 모두 보장할 수 없다. 아, 뭔 소리야 이거 아니요. 이거 아니에요. 그래서 답은 몇 번? 4번이 되겠습니다. CAP은 둘 중에 하나만 하면은 보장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자, 이게 끝에 갈수록 조금 쉽게 나오네요. 자, 봅시다. 그냥 뭐 이렇게 상식 수준에서 나온 것 같아요. 자, 옳지 않은 거, 뭐 분산 데이터베이스, 분산 데이터베이스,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어. 분산 데이터베이스 시스템. 자, 중앙에 대해서 제가 우리가 분산 데이터베이스 쓰는 이유가 뭐예요? 그거 확장이 용이하고, 한 지역에 장애가 있어요. 전체 한 지역에 장애가 있더라도 전체 시스템 계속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죠. 대신에 더 많은 구축 비용이다. 4번 수직적 단편화는 자, 관계, 자, 수직적 단편은 프로젝트죠. 지금 select는 뭐야? 이거는 지금 select는 수평이에요. 수평. 수직이 아니라 select는 수평이다. 아, 그렇기 때문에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네. 크게 뒷부분은 어려운 거 없었고, 22번 정도는 조금 뭐 상식적으로 여러분이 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로 핵심 기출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